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비교 견적 서비스 사람과 공간을 잇다입니다. 오늘은 깔끔하고 예술적인 디자인으로 완성된 52평 미술학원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학원 복도에는 학생들이 편안하게 대기할 수 있도록 의자를 설치해주고 식물을 같이 놓아주어 포인트를 주었고, 학원 내부는 화이트 컬러와 파스텔톤으로 깔끔하지만 밋밋하지 않고 천장을 노출천장으로 시공하여 웅장함을 주었습니다. 인포데스크는 입구에서 대각 형태로 주어 로비가 넓어졌으며 템바보드 디자인의 간접 조명 설치로 감각적인 공간에 학원의 귀여운 로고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학원 등록에 대해 상담을 하는 상담실 인테리어는 상담을 진행하는 동안 좋은 인상과 신뢰를 줄 수 있도록 깔끔하면서도 아늑한 분위기로 완성하여 주었습니다. 인포데스크 반대쪽에는 1대1 교육실이 마련되어 있는데 라운드형 유리가벽으로 시공해 주어 로비가 좁아 보이지 않고 그라데이션 시트지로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조성해 주었습니다. 또한 학생 각자의 커리큘럼에 맞춘 다양한 교재를 위한 선반과 화이트보드로 쓸 수 있는 유리가벽을 설치해 주어 편리한 공간입니다. 다음은 학생들이 직접 그리면서 배울 수 있는 강의실 인테리어로 아이들 키에 맞춘 낮은 가구들의 공간 자체가 넓어서 아이들이나 선생님들이 돌아다니기에 불편하지 않습니다. 공간은 전체적으로 깔끔하지만 미술 용품들이 알록달록하여 밋밋하거나 딱딱해 보이지 않도록 해주었고, 미술을 배우다 보면 손이 더러워지거나 물이 필요하기 때문에 한쪽에 세면대를 놓아주어 수업 준비나 마무리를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미대 출신 전문가 선생님들이 수업을 더욱 원활하게 진행하실 수 있도록 업무 공간을 따로 마련하여 주었으며 LED 조명을 설치하여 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센스 있는 시공을 해주었습니다. 오늘은 학원 자체에서 예술이 느껴지는 디자인으로 완성된 52평 미술학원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